안녕하세요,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코코맘이 혼자 왔어요. 이 디바이너 파크에 보물상자가 저희가 4개를 찾은 게 다인 줄 알았는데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 나머지 보물상자 찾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들어오시면 바로 분수대 이 다리 쪽으로 나오는데요. 쭉 가다 보면 여기 짠! 어? 코코맘은 상자를 안 찾았나 보네. 코코는 찾았고요. 지금 이 상자가 강아지 귀. 코코가 착용한 거 보셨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제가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귀가 착용이 됐어요. 일단 지금은 뺄게요. 지금 보물상자 하나 찾았고요. 이 반대편에 보시면 보물상자가 또 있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두 번째 보물상자예요. Oh my god. 누르면 250 다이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 디바이너 파크가 어두워졌죠? 지금 깜깜한데 물도 지금 분수대 물도 너무 어두워져서 이거를 좀 밝게 바꿔놓고 갈 건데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유튜브라고 있어요. 여기 밑에 하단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음악 끄는 거 옆에 유튜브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조명 필터를 다채로운 밝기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밝아져요. 화면이. 이 상태에서 보물상자를 찾을 거예요. 자, 여기서 갈게요. 여기 지금 들어오는 길에서 일단은 속도를 좀 올려주고 갈게요. 여기 첫 번째 길로 가요. 첫 번째 길로 그냥 쭉 가시면 저기 초록색 포토존이 보이실 거예요. 날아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가시면 여기 포토존이 보이시죠? 오른쪽에. 이쪽에 보물상자가 하나 있어요.
자, 찾아보시죠. 저기 보이네요. 보이죠? 이만큼 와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보물상자가 보여요. 이거 지금 찾으시면 되고요. 이거는 250 다이아네요. 다음 보물상자는 이렇게 하면 돌리시면 여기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 방향으로 갈 거예요. 날아갈게요. 쭉 가주세요. 이렇게 쭉 가주시면 여기 호수에 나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나무 밑으로 들어갑니다. 물속으로 쏙 들어가면 여기 보물상자가 있어요. 500다이예요. 그럼 이제 물속으로 나와야죠. 나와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거고요. 뒤돌아서 지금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하얀 다리 있는 쪽이 있어요. 이쪽으로 갈게요. 하얀 다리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여기가 폭포가 있어요. 물이 막 쏟아지죠? <laughs> 여기 물속에 들어가면 바로 보물상자가 보이네요. 열어볼게요. 1000다이아! 여태까지 받은 것 중에 제일 좋네요. 일단은 다시 올라와서 지금 제 각도를 잘 보세요. 이쪽으로 갑니다. 지금 두 나무 사이에서 쭉 가다가 밑으로 날을게요. 이 나무, 여기 잘 안 나요? 여기 보시면 이게 보물상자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저희가 찾은 것 같아요. 여기가 처음에 저희가 영상 올린 것 중에 보물상자 찾은 게 있는데 거기서 찾는 것 같아요. 여기는 250 다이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저기 조그만 화장실이 보여요. 화장실로 가볼게요. 화장실에서 일단은 서서 갈게요.
여기 가운데 들어가시면 보물상자가 있어요. 500 다이아예요. 다시 나와서 일단은 화장실 밖으로 나와서 날아갈게요. 여기서 여기를 따라가다가 이렇게 큰 나무 옆을 지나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이 물을 쭉 따라가 줄게요. 여기 터널 같은 게 나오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여기 밑에 보물상자가 보이네요. 자, 제가 이 보물상자 열어볼게요. 1000 다이아예요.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나가줄게요. 아이고, 제가 물속으로 가고 있네요. 이렇게 나오시면 왼쪽을 따라서 갈게요. 지금 왼쪽에 약간 높은 부분이 있죠? 거기를 그냥 쭉 따라서 갈게요. 이렇게 따라오시면 여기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250 다이아예요. 여기서 다시 왔던 길로 갈 거예요. 여기가 아까 들어갔던 터널이죠. 다시 아까 왔던 강을 따라 갑니다.
그럼 여기 하얀 다리가 있어요. 또 강을 따라가요. 그럼 두 번째 하얀 다리가 나오네요. 또 물을 따라갈게요. 이 디바이너 파크에 보물상자 있는 건 좀 복잡해요. 저기 뭐지? 여기로 갑니다. 여기에 보물상자가 있어요. 열어볼게요. 350 다이아를 받았습니다. 여기를 이제 통과해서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여기 보시면 폭포 있죠? 폭포 위로 올라오세요. 그러면 보물상자가 또 있어요. 열어볼게요. 500 다이아가 있습니다. 이제 물속에서 나올게요. 여기 큰 나무가 보이시죠? 이 큰 나무를 등지고 이쪽으로 날아갑니다. 앞으로. 큰 나무를 뒤에 두고 앞으로. <laughs> 가면 여기 다리가 있어요. 이 다리 밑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보물상자가 있어요. 250 다이아예요. 여기까지 찾으셨으면 내 텔레포트를 누르고 여기 가운데로 가세요. 여기서 저희 처음 영상에 보물상자 찾기 영상에 4개의 보물상자 찾는 게 있어요. 일단은 여기 지금 보물상자가 있고요. 원래 여기 보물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물상자를 찾으셨으면 날아서 포토존 위로 올라갈게요. 쭉 가주세요. 여기에 작은 호수가 있어요. 이 밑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너무 얕으니까 저기 보이시죠? 보물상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여기는 물이 얕아서 1인칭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잠깐만요. 이런 건 코코가 잘하는데.
좀 떨어져야 되나? 손 모양이 나왔다 안 나왔다. 어떡하죠? <gasps> 열었어요! <laughs> 열었어요. 500 다이아가 들어있네요. 정말 힘들게 열었습니다. 여기서 캐빈으로 가세요. 마지막 보물 상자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어요. 이러면 총 15개의 보물상자를 찾은 것 같아요. 웬만하면 제가 아까 얘기한 이거 다채로운 밝기로 바꾸신 다음에 하시고, 나중에 이제 다 찾으셨으면 이제 기본값으로 바꿔주시면 다시 이렇게 예쁘게 바뀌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